짜잔! 하, 안녕하세요. 더쥬TV 리포터 더맨 불스입니다. 여러분들, 이 사막에 살고 있으면서 이 큰 귀를 통해 열을 발산하는 그런 동물이 있다고 합니다. 동물에 조금 관심이 있으시다면 바로 알아차리셨을 텐데요. 어, 오늘은 애니멀 뮤지엄 더주에 살고 있는 사막여우들을 만나보러 갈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사막여우를 만나러 가보실까요? Let's go! 더주 사막여우는 이 층 전시관에 살고 있습니다. 사막여우 자체가 워낙에 경계심이 강하고 예민한 동물이기 때문에 만져보거나 먹이를 먹여보는 체험을 진행하기가 너무나도 까다롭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사막여우 우리 앞에 도착을 했는데요. 사막여우는 아라비아 남동쪽 사막지대에 주로 서식한다고 합니다. 사막여우는 성체 기준 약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의 몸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야행성인 사막여우는 낮에는 땅굴 형태의 은신처에 숨어서 깊은 잠을 자다가 밤에는 먹이 사냥을 하며 생활한다고 합니다. 야생에서는 작은 곤충, 포유동물, 과일 등을 먹으며 커다란 귀 덕분에 아주 작은 진동도 감지할 수가 있어서 모래 속을 돌아다니는 곤충이나 쥐 등을 땅을 파서 잡아먹기도 합니다. 현재 더주에서는 사료와 채소, 과일 등을 주로 먹이고 특식으로 밀웜을 나눠주기도 합니다. 사막여우의 큰 귀에는 작은 혈관들이 많이 있으며 이 혈관으로 보낸 혈액을 바람 등의 외부 요인으로 식혀서 체온을 조절한다고 합니다. 어, 굉장히 뛰어나고 똑똑한 진화인 것 같습니다. 현재 사막여우는 애완동물로서의 관상가치가 높아서 밀렵꾼들의 표적이 되기도 합니다. 때문에 국제적 멸종위기 이 급으로 지정되어 보호받고 있으며 앞으로 세계에서 지켜야 할 소중한 생명자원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아주 귀여운 사막여우 친구들의 생태를 알아보았는데요. 어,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셨습니까? 다음 시간에도 애니멀 뮤지엄 더주 안에 다양한 동물들의 생태를 소개해드리러 저 더맨불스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더쥬TV 채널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저 더맨불스의 채널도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쥬TV 리포터 더맨불스였습니다.